안녕하세요. 대의의 명분 노운장의 악행편입니다. 조교의 비리를 깨시면 노운장의 악행은 시작됩니다. 먼저 준비해 주실 게 있습니다. 희귀 태양단 열 개와 십만 동전이 필요합니다. 단서 육에 사용되니 미리 준비해 주세요. 첫 번째 단서는 비천성 엔피씨 경비병 한소철과 대화해 줍니다. 맵을 열어 비천현 엔피씨 위명곡과 만나줍니다. 맵을 열어 뱀골 사요평원 정예 칼날괭이 대족장 묵돌에게 갑니다. 몬스터들을 몰이하셔서 빠르게 잡으시면 빠르게 마물의 엄니 수집이 가능합니다. 맵을 열어 위명곡에게 돌아갑니다. 비천성 엔피씨 강우에게 갑니다. 강우와 대화를 해줍니다. 맵을 열어 비천성 엔피씨 주장면을 탑니다. 주장면 옆에 있는 험한 선생과 대화를 합니다. 모아둔 재료템을 문전패와 교환합니다. 희귀태양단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차원의 문, 마방진 시공상점을 눌러서 희귀태양단 상자를 살 수 있습니다. 상자당 다섯 개씩 들어있어서 두 개 사시면 맞습니다. 맵을 열어 비천성 뒷골목 쌍목만 추적대장을 탑니다. 밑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정별과 대화해줍니다. 위명옥과 대화를 해줍니다. 우면기를 잡아주신 뒤 전서금과 싸워줍니다. 노름판 밖으로 나가서 정별과 대화를 해줍니다. 이것으로 노운장의 악행 완료입니다. 그 다음 기연 뒷골목 청소가 열립니다. 쉽고 빠르게 기연 깨기였습니다. 다음 편에서 뵐게요.